안녕하세요. 두 딸아이에게 금수저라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게 열심히 분석하고 투자하는 서아아빠입니다. 요즘 두 딸 보느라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데요. 오늘 구독자님들께 큰 도움이 될 내용 하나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별 도움이 안 되거나 사실이 아니라면 구독 취소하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로 도움됐다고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최근에 메일이 와서 확인해보니 지난 일월에 메일 보내주셨던 홍보실장님이 다시 한번 연락을 주셨더라고요. 제 영상을 보시다가 다른 유튜버들과는 다르게 명확한 분석 영상을 올리다 보니 관심을 주셨던 분이었는데 과거에 진행했던 이벤트처럼 한 번 더 진행한다는 내용을 보내주셨습니다. 해당 이벤트에 많은 분들이 신청하고 해당 코인 커뮤니티 활성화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 보니 이벤트를 한 번 더 진행하게 된 것인데요. 제가 지난 일월에 진행했던 이벤트 코인은 스페이스 아이디 코인이었죠. 당시에는 빗썸에만 상장되어 있었는데요. 이후에 업비트에도 상장하고 삼월에 비트코인이 일억을 넘어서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운이 좋게도 오백 퍼센트 넘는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이 코인을 airdrop 받으신 구독자분들은 모두 좋은 수익을 챙기실 수 있으셨는데요. 저한테 이런 메일이 많이 오지는 않지만 이런 이벤트 진행한다고 해서 모든 내용을 구독자님들께 알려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분석을 마치고 괜찮은 코인이다 싶으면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이런 이벤트들은 구독자가 너무 많지 않은 유튜버들에게 먼저 제안이 옵니다. 저 같은 유튜버에게는 채널 성장에 도움을 주고 이런 분들은 코인이나 거래소 홍보를 통해 커뮤니티 활성화를 하거나 거래소를 홍보하게 되는데요. 제가 남들과는 다른 관점으로 분석하고 영상을 제작하고 있다 보니 이런 이벤트를 진행했던 건데 운이 좋기도 했었습니다. 지난번 이벤트로 airdrop 받으셨던 분들은 스페이스 아이디 코인을 잘 기억하실 겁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런 의문점이 생기실 수도 있어요. 구독자가 많은 유튜버들이 이런 이벤트 진행하면 더 많은 홍보 효과가 있지 않냐고 말이죠. 이런 의문이 드는 게 맞습니다. 저보다 구독자가 많으신 분들이 하시면 홍보 효과가 더 확실하게 있죠. 그런데 구독자가 많은 분들이 이런 이벤트를 진행하면 너무 많은 분들이 신청하기도 하고 신청했는데 못 받으면 결국 해당 유튜버뿐만 아니라 이 코인을 무료로 주는 사람들만 욕을 먹게 됩니다. 그래서 신청하는 분들 대부분이 무료로 코인을 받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 구독자가 낮은 유튜버들에게 먼저 제안을 하는 것이고 제가 일월에 선정된 것이었죠. 이번에 진행하는 이벤트도 제가 소통방에서 이 내용을 먼저 알려드리긴 했는데 airdrop 개념을 잘 모르는 분들도 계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airdrop에는 여러 airdrop이 있고 이벤트 참여하면 받을 수 있는 종류도 있는데 실제로는 어디 가입해야 되거나 오천 원, 만 원 이 정도 내서 엔에프티를 구매하거나 또는 어떤 코인을 가지고 있어야 airdrop을 받을 수 있는 게 많습니다. 주식만 하셨던 분들에게 쉽게 비유해드리면 무상증자와 같은 개념이라 볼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내가 만 원어치 들고 있으면 내가 들고 있는 것만큼의 비율에 맞게 줍니다. airdrop 물량이 백만 원이면요. 백 명에게 준다고 했을 때 한 사람당 만 원씩 돌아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십 명이 만 원씩, 오십 명이 천 원씩 들고 있으면 만 원씩 들고 있는 사람은 만 팔천 원 정도, 천 원씩 들고 있는 사람은 천팔백 원 정도 이렇게 받게 됩니다. 그만큼 내가 얼마나 많이 들고 있는지에 따라 달라진다는 건데 이런 airdrop 이벤트가 진행돼도 내가 받을 수 있는 물량이 상당히 작다는 거죠. 그래서 지난번과 동일하게 시청자분들 모두가 동일하게 받아갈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건데요. 이번에 진행하는 이벤트도 지난번과 동일하게 원화 거래소에도 상장되어 있는 코인이다 보니 금방 현금화가 가능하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airdrop 받고 바로 매도하신다면 곧바로 꽁돈 챙기실 수도 있고 일월에 airdrop으로 드릴 수 있었던 스페이스 아이디 코인처럼 오백 퍼센트 상승의 주인공이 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에게 이런 airdrop 이벤트 제안해주신 분께서도 나눠줄 물량이 소진될 때까지는 계속해서 주신다고 하셨으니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지금도 신청하셔도 좋습니다. airdrop 물량 소진 시에는 영상을 내릴 예정이니 언제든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만 지난번 이벤트와 다르게 하루 단위로 끊어서 하루에 선착순 스무 분께만 드리고 있다는 점, 이 점은 양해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만약 스물한 번째로 신청해 주신 분이더라도 다음날 첫 번째 순번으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신청하신 날 바로 못 받으셔도 너무 상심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런데 제가 airdrop 신청할 수 있는 방법을 영상에서 바로 오픈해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모두가 신청해서 받아가시면 좋겠지만 한 분이 여러 번 신청하거나 구독자가 아니신데 괜히 신청해서 저희 구독자분들이 피해까지는 아니지만 괜스레 피해보실 수도 있어서 영상에서 바로 오픈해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유튜브 비밀 댓글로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의 댓글로 airdrop이라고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답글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하루 선착순 스무 분께 드리고 있기 때문에 답글이 안 달린다 이러면 다음날 답글을 달아드리고 있다는 점, 이 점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제가 두 아이를 케어하고 있다 보니 답글이 조금 느려도 넓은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런데 댓글을 남겼는데 하루가 지나도 답글이 안 달리거나 단 한 시간, 단 몇 분 차이로 순번이 밀리기 싫은 분들, 이번 airdrop 말고도 다른 airdrop 등 다양한 이벤트에 참여하고 crypto 시장에 대한 정보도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계시다 보니 소통방에서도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방에 계신 분들께는 보다 신경을 많이 써드리고 있기도 하고 이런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면 더 빠르게 소식 전달해드리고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짧게는 며칠, 길게는 몇 개월 동안 제 채널을 봐주셨기 때문에 감사함의 의미로 신청해주신 분들께는 모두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유튜브 답글로 알려드리는 링크와 다른 링크를 올려드리고 있는데 소통방에 계신 분들께는 신청해주시면 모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보내드리는 링크 누르시고 보시면 여기에 제 이름 서아아빠 입력해주시고 해당 코인 지갑 주소만 복사한 다음 넣어주시고 제출 눌러주시면 끝입니다. 게다가 원화거래소에도 상장되어 있으니 지갑 주소 복사하는 것은 어렵지 않으실 수는 있으실 텐데 아래 첨부되어 있는 파일 보시면 해당 코인 지갑 주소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쉽게 아실 수 있을 겁니다. 혹시라도 이번 이벤트뿐만 아니라 다음에 이런 이벤트가 또 진행될 때 더 빠르게 정보 받고 싶으신 분들도 지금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소통방, 소통방이라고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확인하는 대로 바로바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이벤트로 airdrop 받으시는 코인도 지난번 airdrop 코인처럼 좋은 수익 챙기실 수 있도록 꾸준하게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